양진, 결절성 양진, 5대 메이저대학병원을 포함한 수많은 곳에서의 처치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아 고통스러워하셨던 양진 환자분께서 말씀하십니다. 양진시소탕만으로 이렇게 좋아지는데 그렇게 숱하게 고생한 지난날의 억울함에 울었습니다. 라고 양진 환자분께서 도움을 청하셨습니다. 정말 미치도록 가려워서 모든 것을 다 해보았던 것 같습니다. 동네 피부과를 거쳐 좀 더 큰 병원으로 메이저 대학병원에서의 검사와 처방까지도 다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낫지 않았습니다. 증상이 조금 나아지는 듯 하지만 다시금 악화되기를 반복하면서 점점 더 심해져 고통스럽습니다. 라고 하소연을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양진을 근원적으로 치료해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라고 격려해 드리고 양진시소탕을 처방해 드렸습니다. 양진시소탕을 복용하시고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원장님, 지난날이 원통하고 억울해서 울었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수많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치료를 받았지만 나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심해져서 괴롭고 고통스러웠는데 양진시소탕을 복용하고는 명현현상도 없이 바로 좋아지면서 하루하루 가려움이 덜해져가고 피부도 부드러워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입니다. 왜 진작에 동양한의원을 몰랐을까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지난날 수많은 곳을 다니시면서 고생하셨던 노력들이 생각나셔서 억울해서 울었으셨을 텐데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지난날의 고통이 있었으니 양진시소탕을 더 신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양진시소탕을 더 많이 더 자주 복용하십시오. 그러면 더 빠르고 더 근원적인 치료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 잘 챙겨 복용하십시오 라고 격려해드리며 양진시소탕을 처방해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